상상해보세요. 지금 이 순간 전기가 꺼졌다고 생각해보세요. 단 일 초, 일 분, 그리고 스물네 시간 동안 말이에요. 처음엔 뭐 괜찮을 것 같죠? 그냥 불 꺼지고 와이파이 안 되고 폰 충전 못하고 이 정도? 아니에요. 전기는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문명의 핵심입니다. 전기가 꺼지는 순간 냉장고는 멈추고 병원은 중환자 생명유지 장비부터 다 꺼집니다. 수도도 안 나와요. 물이 펌프를 통해 올라오기 때문에 고층 아파트는 바로 단수됩니다. 교통신호, 지하철, 엘리베이터 전부 정지. 도시는 순식간에 멈추고 사람들은 패닉에 빠지기 시작해요. 모바일 뱅킹, 카드 결제, 전부 정지. 돈이 있어도 물 한 병 못 사는 상황이 옵니다. 심지어 통신도 마비됩니다. 전화도, 메시지도, 인터넷도 세상과 단절된다는 뜻이죠. 뉴스는 안 나오고 에스엔에스도 안 되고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모른 채 우리는 각자의 어둠 속에 갇히게 됩니다. 불과 하루, 단 하루의 정전이 문명을 흔들고 사람들의 질서를 무너뜨립니다. 전기 없이 단 하루, 우리는